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사동점 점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창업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저는 회사에 아침 6시 반에 차 타고 출근해서 9시 반에 집에 돌아오는 생활을 9년 좀 안 되게 일했답니다. 그 힘든 와중에도 가족의 식사를 챙기며 음식에 대한 관심과 경험을 자연스럽게 쌓게 되었어요. 그 과정에서 우리 가족에게 먹이는 좋은 음식을 만든다는 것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어요. 이를 계기로 저만의 작은 가게를 운영해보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가정에서 얻은 요리 경험이 창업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된 거죠.
반찬가게 창업을 결정하게 된 계기와 다른 반찬 프랜차이즈들 중 진이찬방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요즘 맞벌이 가정이 많아지면서 간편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한 반찬을 찾는 분들이 많잖아요. 제가 잘할 줄 아는 게 요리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반찬 가게를 열기로 결심하였고 반찬 가게 창업에 대해 검색하게 되었어요. 진이찬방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보다 정직한 재료와 조리 방식 때문이에요. 또 제가 직접 먹어보니 짜지 않고 집밥 같은 맛이어서 이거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창업하는 과정 중 어려웠던 점과 극복한 방법은?
창업을 준비하면서 맨 처음에는 모든 게 막막했어요. 다행히 진이찬방 창업을 결심하고 본사에서 세심하게 도움을 주셨어요. 메뉴 조리 교육부터 매장 운영 매뉴얼까지 체계적으로 알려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8일 동안 현장에서 조리교육 진행 중인데 오픈 준비하기까지 많은 도움이 되시나요?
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조리 교육은 제가 고객님들께 내놓을 음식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잖아요. 엄마들이 알고 있는 조리법은 조리 과정이 긴데 슈퍼바이저님은 짧고 정말 맛있게 조리 교육해 주시더라고요. 많은 조리법을 쪽집게로 알려주시니 정말 좋았어요.
앞으로의 고객들에게 어떻게 기억되는 반찬가게가 되고 싶은지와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맛있고 깔끔하고 청결한 반찬 가게로 기억되고 싶습니다.